네, 안녕하세요, 원장님. 요즘 태열로 고민하고 계신 어머님들이 되게 많으세요. 영유아기에 태열이 되- 증상이 잦잖아요. 태열이 어떤 질환이고 어떤 증상들이 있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겠어요?
네, 태열은 한 이, 삼 개월의 아가의 양뺨에 붉은 바늘 동반하면서 뭐 진물이 나거나 홍반이 생기는 증상을 말합니다.
아, 네. 그러면 태열이 아토피랑 연관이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럼 이게 사실인가요?
네, 태열은 아토피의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세 미만의 아이들에게 두피나 얼굴에 발진이 생길 수가 있고요. 뭐 사지나 이런 데 편, 편부위에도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인데 태열은 양뺨에 붉은 바늘 보이는 증상으로 이것이 아토피 피부염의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.
음, 그럼 몸에 뭐 오돌토돌 뭐 발진이 나거나 건조하면 이것도 그냥 아토피라고 볼 수 있겠네요.
피부 건조증이나 몸에 오돌도돌, 모공 주변이 도드라져 보이는 것 또한 아토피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. 하지만 말씀 주신 것처럼 어, 태열이 있거나 모공 주변이 도드라지고 건조하다고 해서 무조건 아토피인 것은 아닙니다. 아토피를 진단하는 기준은 대한아토피 피부염 학회에서 제시하기를 주진단 기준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, 부진단 기준 열네 개 중에 네 개 이상을 만족시켜야 아토피 피부염이라고 진단을 합니다. 어, 말씀해주셨던 태열은 주진단 기준의 아토피 피부염의 특이적인 피부 증상 중에 하나이고요. 어, 피부가 건조하거나 모공 주변이 도드라지는 것 또한 어, 부진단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. 따라서 어, 이 각각이 있다고 해서 딱 아토피다 라고 진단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대신 어, 피부과 전문의의 진단을 받고 다른 증상들이 있다면 진료를 통해서 아토피 피부염으로 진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.